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당 e편한세상 공가세대 일반 매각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순위 동우 추첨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주택 개방은 십이월 이일, 고양 원당 e편한세상이 십이월 이일로 잡혀 있습니다. 청약 신청은 십이월 구일 화요일부터 십일일 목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시간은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어, 십육 시 이후에 당첨자 발표가 되며 청약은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나이라든지 세대 구성원, 주택 소유 여부 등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십 년 임대 후 분양전환 실시한 주택 중 입주자 퇴거로 엘에이치공사에 명도된 주택으로서 별도 보수공사 없이 현재 상태대로 인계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조건을 보면 청약통장 가입 여부라든지 거주 지역에 관계없이 신청은 가능하겠습니다. 그런데 재당첨 제한 기-, 기간 중에 있는 분은 청약할 수가 없습니다. 계약 체결을 보면 계약자의 명의 변경 또는 공동명의 계약은 불가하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성년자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계약 체결을 보면 계약금 입금 시 계약 체결로 간주하며 계약 체결 후 해약하는 경우에는 계약서 등에 따라서 위약금을 공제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고양시 덕양구 호국로 팔백오십구 번 성사동이며 규모를 보면 지상 최고 이십육 층으로 총 이십일 개 동 천사백팔십육 세대 중에서 공급 호수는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 한 세대를 보면 백이 동에 천사백이 호가 나왔는데 주거 전용 타입이 오십구 점 팔구이공 타입, 오십구 비 타입이 나왔습니다. 분양금액을 살펴보면 사억 구천오백의 분양금액이 나왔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네이버에서 십일월 이십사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오 구 B타입을 살펴보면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백이 동의 십육 층 남향이 매매 오억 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 동의 고층 남향도 매매 오억 천만 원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